창세기 사십 장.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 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먹으리이다 하더니 제삼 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한 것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사랑하는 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처럼 파란만장한 인생을 산 사람도 드물 것입니다. 그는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자랐지만 이를 시기하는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애굽에서 노예로 살다가 그나마 조금 나은 위치에 적응하는 과정 속에 또다시 억울한 누명을 받아서 감옥에 갇히는 그러한 몸에 해당되어집니다. 그러나 이대로 요셉의 인생은 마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비록 노예 생활을 했고 또 죄수 되었던 삶의 모습을 가졌지만 그러나 그 땅에서 총리 대신에는 영광을 누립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을 시기하여 또 미워해서 팔아버린 형제들을 용서하는 인격의 성숙함을 나타내게 됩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이스라엘을 통하여 열방을 축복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드리게 됩니다. 이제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인생을 역전시켰던 요셉의 비결이 과연 무엇인가를 같이 묵상하면서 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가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었던 놀라운 비결은 먼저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삼 절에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자신의 고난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고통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오히려 한 가지 놓지 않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모습을 가지는 것이었습니다. 요셉과 관련되어 처음 성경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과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요셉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 순위로 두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그것을 더 볼 수 있는 뚜렷한 증거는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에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라고 믿음으로 물리친 장면입니다. 아, 요셉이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았을 때 성경은 요셉의 삶에 대하여 형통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형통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됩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형통한 삶을 이야기할 때에 내 편에서 내가 계획하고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술술 다 풀리고 원하는 대로 되어질 때에 형통한 삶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러나 성, 형통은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어진다라는 뜻입니다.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팔렸습니다. 억울하게 감옥 안에 갇혀 죄수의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 편에 볼 때 그의 삶은 점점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같았고요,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요셉을 보면 요셉을 총리 대신으로 세워서 애굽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가족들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계획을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을 형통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에 우선 순위를 맞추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는 삶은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든지 복의 통로로 쓰임받습니다. 요셉은 이러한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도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던지 간에 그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도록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삶의 용기와 힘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요셉이 인생을 역전시키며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그는 언제 어디서나 봉사하는 섬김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라고 말합니다. 요셉의 생애를 보면 그는 어떠한 환경 가운데 거했든지 그 상황 속에서 봉사하며 섬기는 삶을 살았음을 보게 됩니다. 그는 어떠한 환경 가운데 처하든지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형들에게 팔려서 갑자기 애굽으로 노예로 왔을 때 그는 어떠한 생각을 했을까요? 내가 이래봬도 고향에서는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고 채색 옷을 입고 호의호식하며 살았는데 이곳에 와서 내가 이러한 허드렛 일을 해야 돼? 노예가 하는 일을 해야 돼? 이렇게 신세 찬탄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했는데, 그런데 보디발의 인정을 받고 그 가정에서 어느 정도 안정된 삶을 살아가는 가정 속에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물리칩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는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는 그 감옥 안의 생활 가운데서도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감옥 안에 들어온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을 섬겼습니다. 우리는 흔히 봉사, 섬김을 이야기할 때 여유 있을 때, 우리가 어려운 일이 없을 때, 좀 더 편안할 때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봉사에 대한 보상이 있고 유익이 있을 때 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요셉은 자신이 처한 상황 가운데서 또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서도 최선을 다해 섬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여러분들의 삶에 곤고하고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이러한 가운데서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은 봉사와 섬김의 삶입니다. 오늘 봉사와 섬김의 삶이 요셉으로 하여금 난관을 극복해 나가는 비결이었고요. 그리고 주님이 회복시키는 놀라운 통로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계속적으로 난관이 계속됩니다. 내가 선택한 일이 아닌 그러한 일들로 우리의 삶에 가득 차 있습니다. 성경은 성도의 삶에 환난과 고난과 고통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환난과 고통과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야 되는 삶이 성도의 삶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오늘 여러 가지 열악하고 어려운, 정말로 인간적으로 희망을 찾아볼 수 없는 환경 가운데서도 요셉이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다시 한번 요셉의 생애를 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하나님과의 교제를 소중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더 나아가 내가 지금 처한 환경 가운데 할 수 있는 작은 일, 남을 섬기고 사랑하며 섬기는 일을 찾아서 그 일을 지금부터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의 미래를 활짝 열어가실 줄 믿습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섬기며 봉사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요셉이 자기의 계획과 뜻대로 되어지지 아니하는 절망의 나락의 떨어짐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고요. 더 나아가 매 순간순간 섬김과 봉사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역전시켜 주셔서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속에 우리도 요셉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 매 순간순간 섬김과 봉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승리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